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보자. 6월 13일 금요일이고, 지금 내일 빵빵 트레일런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제 하이원 리조트로 갈 예정이에요. 오늘 퇴근하고 이제 옷 갈아입고 이제 곧 하이원 리조트로 떠나보겠습니다. 간만에 빵 트레일런이라는 그런 이색 트레일러닝 대회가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기록보다 좀 빵을 더 많이 먹고 약간 재밌게 놀다 오려고 해요. 나는 일단 하이원 리조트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서
짠. 오랜만에 고프로 들고 달릴 예정이에요. 지금 비가 주룩주룩 오고 있어. 올해 운탄고도는 못 왔는데 그래도 빵 트레일런으로 비슷한 코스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이제 배번 달고 나왔어요. 출발 이제 20분 전인데 비가 많이 안 오는 것 같아요. 다행이야, 다행이야. 이야. 지금 약간 워밍업 하러 왔는데 이렇게 마킹 표시가 돼 있어요. 약간 헨젤과 그레텔이 된 것 같은 느낌? 저기 앞에는 도넛이네. 도넛! <laughs> 도넛! 오늘 추울 줄 알고 반팔 티셔츠 입었는데 싱글렛 입어도 될 것 같은데 옷 갈아입기가 좀 애매해서 그냥 오늘 이대로 가야 될 것 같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10분 뒤에 출발!
점프가 좀 낮았습니다. <laughs> 좀 더 높게. 자, 좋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카운트다운을 잠시 후에 다 같이 힘차게 외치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우리 여러분들 이 중에서 오늘 1등이 나올 것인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우리 출발 30초 전입니다. 8, 7, 6, 5, 4, 3, 2, 1. 자, 20km 첫 번째로 출발!
다 와가는 것 같아. CP 도착.
빵 먹자, 빵. 아, 어씨. 안녕하세요.
커피도 챙겨가세요.
커피 조금만 먹어도 돼요?
네, 가지고 냉동실 제가 버려드릴게요.
응. 아, 이거 가져가고 싶은데 놀릴 것 같아서 놔둬야겠다. 아, 예쁘다. 눈에 쫙 달렸어. 햇빛도 도착. 여기 백운산. 짠! 백운산! 마지막 CP 다 와가요. CP3에는 아이스크림 있다더라고요. CP 도착했는데 완전 곰탕이네.
야, 행복하자. 힘내. 힘내세요.
힘내서 피니시까지 갈게.
화이팅 화이팅!
아, 20km 여자 1등으로 골인하고 있어.
멋진 기록으로 끝까지 피니시라인까지 환한 미소로 통과했습니다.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자, 우리 기념품 받으시고 네, 휴식 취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으세요.
여기도 혹시. 감사합니다.
대본한테 표시 한 번만 할게요.
저희 튀김 속으로 아직 안 와서 1시 반 이후에 오시면 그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약간 예상 못했는데 <laughs> 어느 순간 보니까 1등으로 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뛰었던 것 같아요. 다행히 비가 거의 안 와가지고 막판에는 좀 막 더워질 즈음에 도착했어요. 이게 완주 기념품인데 요게 무알콜 맥주인가? 그렇고 커피 그리고 이렇게 주먹밥.
네, 마지막까지 미소를 잃지 마시고 환한 표정으로 피니시 라인을 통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여성분 단 한 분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K 1등을 위한 시상품은요, 링티 선물 세트, 리얼그램 에너지젤 한 박스, 풍년제과 초코파이 한 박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분이 오늘 우리 빵트레일런 20K 1등을 차지해 주셨을지 먼저 우리 여성부 1등 발표하겠습니다.
자, 20K 기록은 2시간 24분 37초. 우리 산을 열심히 뛰어서 20km를 완주해 주셨습니다. 페이스 7분 14초의 페이스로 완주를 해주셨습니다. 대번호 2717번 전아현!
Next, DJ Arthur.
여러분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시상보드 받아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20km 그냥 마라톤이 아니고요, 트레일런입니다. 굉장히 험준한 산악을 달려서 우리 여성부 1등을 차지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간단하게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오늘 날씨가 비가 많이 올 줄 알았는데 다행히 비가 많이 안 내려서 뛰기 진짜 즐겁게 뛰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좀 많이 도와준 것 같아요. 그렇죠? 처음 출발할 때는 그래도 체온을 좀 식혀주는 비가 내렸다가 또 들어올 때 돼서 이제 비가 그쳐서 오늘 또 좋은 기록을 내셨을 있었을 것 같습니다. 1등을 하셨는데 어떻게 하면 트레일러는 좀 산을 빨리 달릴 수 있는지 꿀팁 하나만 알려주세요.
꾸준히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냥 꾸준히 하면 된다. 오늘 누구랑 오셨어요?
친구랑 왔습니다.
친구 어디 계세요? 친구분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우리 또 친구분이 1등해서 굉장히 기쁘시겠어요. 그쵸? 친구분도 함께 기뻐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그러면 가운데로 오세요. 기념사진 촬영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로. 우리 친구분 가운데로 와서 사진 촬영 네, 한번 할게요. 그렇죠. 우리 카메라 보시고. 자, 축하드립니다. 1등. 오, 갑자기 비가 내리고 있어요. 1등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 드리고요. 네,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1100m가 맞네.
1118m 해발고도. 우리가 등산 초구역이거든요. A코스.
에이코스?
1시간 반 소요인데 아마 우리 조금 <laughs> 걸음이 빠르면 더 빠르지 않을까 싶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돌리네 쪽으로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오면 될 것 같아. 짠!
시루부분 전국에 시루부분.
<laughs> 지금 빵빵 트레일런 끝나고 가고 싶었던 민둥산에 가는 중입니다. 짠!
하늘 진짜 이쁘다. 비온디 갬. 들머리로 들어갑니다. 와, 그래도 아까 되게 햇살 셌는데 산 들어오니까 금방 시원해졌어.
알탕해도 되겠네.
<laughs> 시원해. 산딸기 <laughs> 보고 싶은데. 아따!
좀 빠지네. 먹어봐.
큰 거 있어가지고.
쏙 빠지네, 쏙 빠져.
오!
쏙 빠지네.
산딸기. <laughs> 딸기 먹어야지.
아, 맛있다.
시다. <laughs> 새그럽다.
정말 과일의 그 새콤한 맛.
<laughs> 새그럽다.
새롭다.
<laughs> 이거 왕경사 맞네. 둘레길이네, 둘레길.
사람 별로 없었어. 너무 좋은데. 지원 쪽으로 저게 좀 잘 많이 없어지는 것 같더라고. 점점 사라지는 그런 우리 생태계 쪽이 많았나.
멸종 위기 이런 거야.
근데 저게 많았었거든? 근데 요즘은 없더라고.
오, 너무 뭔가 예쁘다. 네. 엥.
아니 이렇게 내려와서 어느
양쪽 다 더듬이가 있긴 있나?
그러니까 양쪽에 있어.
세월에 내려와. 앞이 머리인 것 같아.
요 더듬이 있는 부분이.
진짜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쁘다. 와, 이제 민둥산 다 올라왔는데 진짜 예쁘다. 어떡해, 동산이 너무 예뻐 진짜. 날씨가 좋아서 저기 산들도 다 보이고.
하늘이 예뻐요?
와, 오늘 너무 잘 왔다. 짠. 이제 3km 정도 올라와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민둥산.
다 왔어? 정상이야.
민둥산 정상. 다 왔어, 다 왔어. 와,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여기 아까
오, 진짜 텔레토비 동산 같지 않아요? <laughs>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보라돌이.
<laughs> 시커먼스.
난 너무 예쁘다.
진짜 눈송이 어떡해. 저기도 너무 예쁘고, 그쵸? 초록초록. 진짜.
너무 예쁘다. 저 여기 안 왔으면 너무 아쉬울 뻔했어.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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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
진짜.
자산에 갈라 그랬는데.
진짜.
완전 무슨 말인지.
아, 저거 맞아. 민도 배경화면 같아. 민도 배경화면 같은 색감. 아, 대회 끝나고 가고 싶었는데 갈까 말까 고민하다 왔는데 진짜 잘 온 것 같아. 안 왔으면 못했을 뻔했어. <laughs> 아, 너무 예쁘다. <laughs> 너무 예쁘다. 대본 아직 붙인 김지영 선수. <laughs>
아니,
아, 진짜 너무 좋다.
아니,
민둥산 정상을 향해 가겠어요.
약간 지금 대회 기억을 잊어지고.
대회 완전 흐려졌어. 오늘 대회 나갔던 거는 진짜 기억 흐려지고 지금 이 아름다운 경치를 즐기며 올라가고 있습니다. 돌리네 처음 보는데 아마 저쪽에 가면 돌리네 보일 것 같아요.
아, 돌리네.
네.
표현이 너무 부족합니다.
진짜.
그걸로는.
진짜 진짜.
너무 좋다.
왜 예쁘다 아름답다라는 단어밖에 없는지. <laughs> 와. 민둥산 정상 도착. 정상.
봐봐.
짠, 정상.
이거를 이렇게 올려서 찍으면은
이런 거 같죠?
응.
민둥산 정상. <laughs> 이게 바로 요거 지나면 돌리네도 보입니다. 처음 보는 이런 경치. 와, 신기하다. 또 온 김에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치. 백록담.
되게 이색적이지 않아요? 뭔가.
동자가 그 각시붓꽃인가? 응. 그런데 이건 노란색이네. 내가 보라색 그 봤잖아, 이거 이런 거.
네.
유채꽃 비슷하다.
응, 유채꽃 비슷해. 맞아.
이렇게 막 25도, 30도.
너무 좋아요.
<laughs> 아, 너무 예쁘다. 땡볕 아니야.
너무 좋다.
진짜.
이게 더 시원하게 느껴지는 게 더워가지고 땀이 많이 나서 젖은 상태.
응. <laughs> 저 집 너무 귀엽다. 누가 살까요?
아니, 뭐 다람쥐 이런 거 넣어놔도.
뭐 저기에 그 뭐 생물이 자라고 있을까? 저 안에?
오, 그러게요.
오른쪽에?
물고기가 살까? 근데 고인물인데?
있지 않을까? 그래도 있지 않을까?
깊은 산속 옹달샘이다, 진짜. <laughs>
<laughs>
귀여워.
등산소 노루가 먹고 갈까?
옹달샘. <laughs>
집이 너무 귀여워.
이거 개구리?
어. 딱 저렇게 소리 들으면 누군지 궁금할 때가 있는데.
맹꽁이랑 개구리는 뭐가 달라요?
맹꽁 개구리는 뭐 맹꽁이는 이렇게 좀 둥글고 이렇게 등도 막 좀 튀어나오고 막 그런 식이고, 개구리는 앞쪽이 조금 이렇게 세모처럼 그런 식으로 그거 가지고 구별을 하더라고요. 맹꽁이는 투박해서.
맹꽁이가 우는
여기가 억새
생명력 봐봐.
나 이거 느껴.
군락지인데 초록색 억새도 있어요.
이 나뭇가지에 이렇게 난 거 봐.
이제 이 아이들이
얘네 봐, 생명력이.
아니 얘네들이 얘인가?
가을이 되면 억새밭이 되는 거 봐요.
얘네 다? 아니.
그렇지, 얘가 싹이 나는 거야, 여기서.
맞아.
너무 예쁘다.
여기 새싹 싹이.
나이는 좀 있어 보이는데.
틈새 이제 공부 시간. 민둥산은 다른 산하고는 어떻게 다를까? 라고 되어 있는데, 민둥산은 산 위에 나무가 자라지 않아가지고 민둥산이라고 하네요. 신기하다. 그리고 아까 저기 아래에 있던 그게 돌리는데, 이 돌리네가 이제 그 암석이 녹으면서 표면이 웅덩이처럼 들어가는 것이 특징이라 가지고 이 지형이 생긴 거라고 하네요. 와, 신기하다. 산 위에 나무가 자라지 않아서 민둥산이라고 한다? 그러고 보니까 주변에 나무가 많이 없기는 해. 이게 막 그 불 나고 나면 민둥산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나무가 없어가지고 민둥산이네. 와, <laughs> 당연한 말인가? <laughs>
하나, 하나, 둘. 한 번 더 찍어드릴까요? 하나, 둘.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